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안녕하세요, BBokTV의 뽁구입니다. 마법 아처 드래프트가 새로 나왔습니다. 뽁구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마법 아처가 좋은지 나쁜지는 뽁구의 플레이를 보시고 시청자분들이 판단해주세요. 뽁구는 밝히는 강아지니까 발키리 고를게요. 그리고 마법 아처 좋은지 알아봐야 되니까 마법 아처 고르고요. 요즘 대세인 프린스를 고르고 싶은데, 야 그럼 벌룬 막을 게 없는데 어떡하지? 아 몰라, 우선 프린스 고르고 보자. 번개 벌룬 막아야 되니까 번개 고를게요. 마법 아처 드래프트 뽁구가 예상한 거 맞았습니다. 그리고 뽁구가 공개한 마법 아처 음성도 다 맞았어요. 무덤을 줬네? 무덤을 줬어. 아이고 아프겠다. 타워 나갔다. 무덤 장인한테 무덤을 주면 어떡하니? 무덤 장인한테 무덤을 주면 어떡해? 그럼 게임 터지는 거지 뭐. 이게 근데 마법 아처가 이걸 다 잡을 수 있을까? 되냐? 되냐? 아 되네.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마법 아처 우선 관통인 거 알고 스탯도 알고 이미 봤기 때문에 다 알겠는데, 뭐 딱 이게 범위가 좌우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를 좀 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걸 모르니까 약간 애매하네. 좌우 범위가 한 타일 정도 되는 건지 아니면은 한 1.5타일 정도 되는지 그걸 모르니까, 한 타일 정도 되면은 조금 애매할 것 같고 1.5타일 정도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한 얼마 정도 될까? 한 몇 타일 정도 될까요? 자, 이게 타일이 뭐 해골군대 같은 걸 죽여봐야지 몇 타일 정도 좌우 범위가 되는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통나무를 닫고에 붙이고 얼법이랑 프린세스를 최대한 아껴서 벌룬을 막으면서 한 방을 노려야겠다. 그러면 두 배 타이밍 가겠습니다. 저는 무덤이니까. 상대는 매직 마법 아처. 마법 아처도 이속이 느려서 뒤에서 뽑기 좋은 카드구나. 야 근데 나 이거 이기겠는데 이번 판? 야 잘 봐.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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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타워 타워. 뭐야 이거 타워. 와 마법 아처 이거 뭐야 이거. 와 야 마법 아처 타워 닿는 거 이거 뭐야 이거. 개쩌는데 마법 아처? 야 이거 개까다로워.
Yay.
야, 지금 나 마법 아처가 타워 치는 거 보고 볼러랑 지금 시겁했네, 시겁했어. 이거 또 매직 아처 나오겠는데, 이거? 어어어어어어어? 또다! 또다? 이거 뭐야, 이거? 아니, princess를 치면서 타워를 같이 때려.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사거리 실화냐, 이거? 골까네, 이거? 와, 씨. 야, 이거 푸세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돼? 이거 어떻게 활용해야 되지, 푸세를? 푸세 활용하기가 너무 까다로울 것 같은데? 이것도 매직 아처 나오거든요? 야, 이거 매직 아처 은근히 까다롭다. 이것도 매직 아처 나올 거 아니야. 저기서 또! 아, 다행이다. 삑사리 나서. 와. 야, 이거 매직 아처 은근히 까다로운데? 어허. 물론 내가 공중을 잡을 카드가 많기 때문에 이번 판을 지지는 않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까다로운 건 까다로워요. 상당히 까다로워요. 자, 상대 오른쪽에 코스트 빼버리면 왼쪽 공격 못 막죠. 이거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이거 끝났어요, 타워. 아, 야, 저거 잘 막네. 다트고블린이. 전진 푸세로 이거 타워. 아, 야, 앞에 컷 좋았는데? 좋았어. 잘했어. 자, 앞에 컷 잘하기는 했는데 한 대만 치면 되거든요. 한 대만, 한 대만 쳐주세요. 한 대, 한 대, 해골, 해골, 해골 한 대만. 그래, 한 대. 오케이. 승리. 이거는 얼음골렘? 아, 얼음골렘 잡을까? 얼음골렘 잡자. 자, 나한테 마법 맞춰줬네. 게다가 자이언트, 요즘에 핫하거든요, 자이언트가.
요즘 자이언트가 상당히 핫한데 마법 아처랑 자이언트를 줬어요. 이거 마법 아처 오른쪽으로 가게 해서 유닛 놔볼까? 아, 야, 이거 잠깐만. 아, 좀 아픈데? 코스트 손해를 많이 봤는데 내가? 이제 4코스트인데, 타워 치는 거 오진다. 와! 의도치 않는 300 데미지? 이건 개꿀인데요? 의도치 않는 300 데미지는 개꿀이에요. 자, 이거 자이언트 가면은 못 막을 것 같은데 얘 지금 여기다 7코스트 써버려갖고 이거 막을 수 있냐 이러면은? 아, 제발 암흑마녀 죽지 마라. 오케이! 암흑마녀 안 죽고 매직아처 사거리 오지고요. 와우! 매직아처! 와우! 매직아처 대활약, 대활약. 매직아처 대활약했습니다. 지금 뒤에서부터 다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상대는 지금 무덤밖에 못 쓰기 때문에 제가 무덤만 잘 막으면 돼요. 무덤을 어떻게 막을 거냐? 얼굴과 감전으로도 막을 수 있고요. 이건 어그로 끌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그로 끌면서 해골군대를 이용해서 막겠습니다. 해골군대와 princess를 이용해서. 통나무 그렇게 굴리시면 안 되죠. 실수하셨어요. 그리고 매직아처와 princess의 콤보 스플래시로 한번 수비를 해볼게요. 아, 수비 잘했고요. 자, 매직아처 살아있으니까 앞에 로얄 자이언트 탱커로 붙여주고 바로 암흑마녀까지 붙이면은, 아, 매직아처가 저 먼 거리에서 공격을 하는데, 야, 죽이는데? 마법사 제거. 오, 타워도 뒤에서 치고 있어. 야, 타워 쳤어. 오지게 쳤다, 타워. 와, 이거 별로라는 사람들이 많았거든. 근데 생각 외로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생각 외로 괜찮은 것 같은데요, 저는. 매직아처? 물론 상대가 fireball이라는 스펠이 없기 때문에 이게 매직아처가 먹히는 건데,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드래프트잖아. 여기서 만약에 실패하면 저거 11승 드립 친 애들 다 숙청 가겠습니다. 숙청 갑니다. 무조건 숙청 갑니다, 이거. 그냥 숙청 아니고 블랙 다 집어넣겠습니다.
Yes! Ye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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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다 맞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얘 코스트 없어. 호그 못 막아, 이거. 끝났어! 아, 예! 한 번에 성공! 역시 이러니까 가꾸지! 아, 야! 아, 야, 니들이 11승 4패 드립 칠 때 나 개쫄았다, 지금 솔직히. 암흑마녀 때 내가 솔직히 말 안 했는데, 나 그거 12시간 한 다음에 방송 끄고 울었어. 이불에 얼굴 묻고. 아, 진짜 너무 서러워갖고, 진짜. 아, 이번엔 안 울어도 되겠다, 야. 아, 다행이다. 아, <laughs> 아, 다행이다. 아. 아싸, 수비도 잘했어. 완벽했어. 수비, 뭐야, 근데 타워피 왜 이렇게 많이 까졌냐? 뭔데 이렇게 피가 많이 까졌어? 왜 이렇게 피가 많이 까졌지? 뭐지, 이거? 아, 야, 이거 수비 될라나 모르겠네. 아, 이거 수비 될라나? 되겠지? 아, 되지, 되지. 아, 그래, 되지. 아, 괜히 쫄았네. 아, 야, 말을 해야지. 유튜버는 말을 해야지. 말을 해야지. 뽁구 무료 도전으로 한 번에 가볍게 승리했습니다. 마법 아처 드래프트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사기급은 아니에요. 예전 로얄 고스트라든지 암흑마녀처럼 쓰기 나름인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 나쁜 정도는 아니고, 왜냐면은 이게 랭게임에서 쓴다면은 fireball이 있기 때문에 아마 쓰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예전 일렉트로 법사가 처음에 나왔을 때 fireball 한방 컷이 떠서 쓰기 어려워갖고 외면 받다가 체력 살짝 buff 벗고 그 다음에 pick률이 증가했잖아요. 얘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랭게임에서는 fireball이나 이런 spell 때문에 쓰기 어려울 것 같은데 드래프트에서는 big spell이 나올지 small spell이 나올지 fireball이나 독이 나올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드래프트에서는 선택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뽁구는 계속해서 선택해서 12승 무료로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은 획득하고 상자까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골드 인페르노, 폭탄타워, 발키리, 화살, 대포, 엘릭서 정제소, 자이언트, 미니언 패거리, 골렘까지 전부 다 싹 다 골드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부탁드리겠습니다. BBokTV의 뽁구였습니다. 안녕.